우리가 성령 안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 세상에서는 받을 수 없는 큰 사랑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분만을 사랑하고 영원히 섬기겠노라 고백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어디 쉬운가요? 다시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유혹을 받게 되고 세상의 것에 다시 마음이 빼앗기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사탄을 음란한 여인으로 비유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잠언은 이러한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귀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그분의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해야 되죠. 이 시대에는 지혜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운 마음을 잘 지켜야 되죠. 그럴 때 우리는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행동이 아니라 입술로 지킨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늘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을 입술로 읊조린다라는 것이죠. 죄는 마음으로 시작해서 입술로 나오는 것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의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복음을 가르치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는 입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재미없고 지루하게 들립니다. 기도와 찬양보다는 세상에 죄악된 거친 말들이 자극적이고 귀에도 잘 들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말들을 쏟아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참 세상의 이야기를 쏟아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재미가 있지만 뒤돌아올 때 마음 한쪽 구석이 씁쓸한 마음으로 가득하게 되죠. 이처럼 우리의 입술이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읊조리는 것보다 음란한 여인의 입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달콤하게 느껴지고 기름보다 미끄럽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음녀의 입술에 우리의 입술이 빼앗기고 나면 우리에게 기다리는 것은 멸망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악한 말들이 우리 입에 달콤하게 느껴지지만 점점 그것에 빠져들게 되면 결국 우리의 영혼은 파괴되고 멸망의 길에 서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음녀의 입술과 같이 우리의 마음에 빼앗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달콤한 악한 말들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을 우리 입에 늘 달고 있어야 합니다. QT를 할 때에도 말씀이 소리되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이 우리 입술에 있을 때 악에서 떠나 복된 길에 우리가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롭게 살 수 있다라고 착각할 때가 있죠. 그래서 어떤 유혹이 와도 나는 이겨낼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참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온전히 서게 됩니다.
솔로몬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서기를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유혹하는 악한 것들로부터 멀어지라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유혹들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음녀가 유혹할 때 남자들은 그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탄의 유혹에 속절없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한 것은 근처에 갈 이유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음성을 가까이 해야만 합니다. 음녀의 유혹에 넘어갈 때 그 기름진 입술의 말에 현혹되어 버리죠. 그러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재산과 건강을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사기꾼들은 상대방의 형편을 봐주지 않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악한 것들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 버려서 우리를 완전히 멸망시켜버립니다. 우리가 다 멸망한 후에 한탄하며 후회해봐야 너무나 늦습니다. 지혜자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 한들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을 때 말씀 위에 든든히 서야 합니다. 혹시나 내가 악한 것에 지금 빠져 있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운 자리로 돌아갈 수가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의로운 자녀로 회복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우리에게 자족하기를 권면합니다. 우리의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는 충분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배우자가 아니라 다른 이성에게서 기쁨을 누리려고 하는 것은 성경은 그것에 대해 간음죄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우리는 우리의 배우자를 사랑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이처럼 이성적인 것을 넘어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야고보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할 때 우리는 어떤 유혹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배부름과 배고픔과 또 풍부와 궁핍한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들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것들이 없어도 우리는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그날, 그것들은 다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가 주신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묵상할 때 우리는 만족을 넘어서 풍성한 은혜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것들은 마지막 날 다 멸망하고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 영원한 은혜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가 회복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사랑하고 마음을 빼앗겨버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믿음으로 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떠난 자녀들로 인해 눈물로 기도하는 그 부모들의 기도에 속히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이 시간 무너뜨리시고 만나주셔서 다시 믿음으로 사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십이 장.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음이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제삼 장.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제사십이 장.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 뜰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 척이요 너비는 쉰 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삼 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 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열 척이요 길이는 백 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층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그 방은 삼 층인데도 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담, 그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쉰 척이니 바깥뜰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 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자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오백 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앞마당의 길이가 오백 척이며 너비가 오백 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제구십사 편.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찌꺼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화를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좋은교회, 좋은TV.